자, 오늘은 페이지 44쪽 넓이 구하기, 삼각형하고 사각형의 넓이 구하기 알려줄게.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삼각형의 넓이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였잖아. 근데 이 두 변의 길이를 알고 그 끼인 각의 크기를 알 때는 삼각형의 넓이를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도 구할 수 있어. 공식이 뭐냐면 2분의 1 a 곱하기 c 곱하기 이 끼인 각, 이 끼인 각이 b였으니까는 사인 b다라고 얘기하면 돼. 둔각인 경우는, 둔각은 뭐가 둔각이냐면 이게 180, 아니 90보다 큰 각을 둔각이라고 하는데, 그럴 때는 똑같이 2분의 1 a 곱하기 c에다가 사인 180 빼기 b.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여기가 120도라고 치면은 여기다 120도라고 적지 말고, 우리 아직 사인 120도의 값 안 배웠잖아. 그래서 120이라고 적지 말고 180에서 무조건 120을 빼면 돼. 그러니까는 실질적으로는 사인 60도의 값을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둔각일 때는 180도에서 그 각을 빼서 예각으로 만들면 된다. 그 다음에 그럼 예를 들어서 보자. 이 두 문제 어떻게 푸는지. 얘 뭐라고 하면 돼? 2분의 1 8 곱하기 5 곱하기 사인 60도다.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여긴 20이겠고 이만큼은 20이겠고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니까 계산하면은 10 루트 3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10 한 다음에, 자, 사인 135도를 모른다고 했어. 이럴 때는 180에서 135도를 빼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사인 45도라고 생각하고 계산을 하면 되겠지. 그럼 얘는 30 곱하기 2분의 루트 2니까 답은 15 루트 2다 라고 얘기하겠다는 거야. 어렵지 않지? 자, 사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이 아까 전에 2분의 1 AB 사인 B였는데 사각형은 이 2분의 1만 사라진 거야. 그냥 2분의 1만 사라지고 나머지는 똑같아. 왜 그러냐면 이 사각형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는 이 두 개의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거든. 접혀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삼각형이 두 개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아까 전에 이 삼각형의 넓이가 두 개 있으니까 이게 약분되면서 이렇게 AB sin 베타가, 아니 sin B가 된다는 거야. 이해갔지? 자, B가 둔각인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냥 AB sin 180 빼기 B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돼요. 그 다음에 대각선을 알려줬을 때는, 이 대각선을 알려줬을 때는 마름모의 넓이처럼 구하면 돼. 우리가 마름모의 넓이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거든. 그래서 얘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sin x 한 다음에 걔를 2로 나누면 되는 거야. 그래서 안에서 대각선 알려주면 대각선 둘이 곱하고 sin x 곱하고 2로 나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얘 보여줄게. 1번. 얘 어떻게 하면 돼? 그냥 2 곱하기 3 곱하기 sin 45 하면 돼. 엄청 간단하지? 그럼 얘는 2분의 루트 2니까는 약분하면 3루트 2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 하니까는 8 곱하기 6 곱하기 sin 60 한 거를 2로 나누면 된다는 거야. 계산하면 sin 60은 2분의 루트 3이잖아. 2분의 루트 3이니까는 얘는 뭐 이런 식으로 약분하면은 24고 또 얘하고 얘하고 약분되니까는 12 루트 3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46쪽에 이거 너무 쉽잖아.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10 곱하기 sin 60 계산하면은 15 루트 3 되고, 얘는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sin 135도 빼니까는 얘는 sin 45도로 계산하면 되겠다는 거야. 그래서 답 직접 구해보고, 3번 4번 너무 쉽잖아. 평행사변형도 그렇고 밑에 있는 것도 그렇고 46쪽은 제이가 직접 풀도록 해. 이거 왜냐면 이건 너무 쉽잖아 내용이. 그래서 직접 풀어보도록 하고 꼭 풀어봐요. 자, 47. AB가 5cm이고 B가 45도인 삼각형 ABC의 넓이가 10루트 2일 때 BC의 길이를 구하시오. 다 알려줬잖아. 여기 X라고 놓고 그럼 2분의 5x 곱하기 sin 45도 한 게 10루트 2가 나왔다. 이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지. sin 45도의 값 뭐였지? 2분의 루트 2였잖아. 2분의 5x 곱하기 2분의 루트 2 하면 얘는 4분의 5루트 2x가 되는 거고, 그게 10루트 2가 되니까 루트 2 루트 2 까면서 4분의 5x가 10이 되네. 그럼 x는 10 곱하기 5분의 4니까 약분하면은 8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한 게 BC의 길이는 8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는 겁니다. 2번 AB가 3루트 2고 BC가 8이고 B가 둔각인 때 ABC 넓이가 12이다. 이번엔 B의 크기를 구하래. 자, 얘는 2분의 1 곱하기 3루트 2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얘는 뭐라고 해야 돼? 180 빼기 B라고 해야지. 그렇게 계산했더니 넓이가 12가 나왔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은 4 되고 4, 3 그럼 12 루트 2 사인 이만큼을 그냥 뭐라고 할까? 180 빼기 B를 그냥 사인 D라고 해볼게. 이게 12래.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약분 까이니까 사인 D는 루트 2분의 1이 되겠지. 유리화하면은 2분의 루트 2란 말이야. 야, 그러면 예각에서 사인 값이 2분의 루트 2가 되려면은 이 값은 45도여야겠지. 45도. 그럼 저 45도는 어떻게 나온 거야? 45도라고 적으면 안 되지. B가 둔각이니까 180 빼기 B가 45도가 된 거 아니야. 그럼 B는 몇 도라고 해야 돼? 135도다 라고 해서 이게 각 B의 크기가 되는 거야. 이해 갔죠? 자, 다각형의 넓이 ABCD의 넓이를 구하시오. 지금 이 사각형의 넓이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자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쪽도 두 변하고 끼인각 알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도 두 변하고 끼인각 아니까 빨갱이하고 파랭이 각각 구하면 되잖아. 파랭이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 2분의 1 곱하기 2분의 루트 3 곱하기 2분의 루트 3 곱하기 사인 60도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고, 빨갱이 같은 경우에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사인 120도다. 근데 둔각일 때는 120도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 해야 된다고 했어? 180 빼기 120이니까 60이라고 생각하라고 했지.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얘는 요렇게 요렇게 되고 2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니까 루트 3이 되네. 빨갱이는. 파랭이는 4, 3, 12에다 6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니까 3 루트 3이 되겠네. 그럼 얘하고 얘하고 더한 것은 4 루트 3이야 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평행사변형의 넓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BC가 6이고 C가 135도일 때 CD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ABCD의 넓이도 알려줬고요. 여기 X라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 6x sin 135도는 180 빼기 135도지. 이게 바로 12 루트 2가 나왔다는 거야. 그럼 얘는 6x 곱하기 sin 45도잖아. 그게 12 루트 2고 sin 45도가 2분의 루트 2잖아. 그래서 얘를 2분의 루트 2로 고치면은 루트 2 루트 2 약분하면 6x가 넘어가서 24 되니까는 6, 4, 24지. X는 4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x값이 나왔습니다. 자, 밑에 있는 사각형의 넓이 보세요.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였어? 자, 잘 봐. 이 대각선 알려줬을 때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에다가 바로 이 예각의 크기를 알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 이게 삼각형이니까 180에서 48하고 72 더한 거 빼면은 여기는 60도가 돼야겠지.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60이 돼야 되는 거죠. 계산하면은 4 곱하기 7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니까 또다시 2 약분하면은 14 루트 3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제이야, 문제 풀 게 좀 많지. 뒤쪽에 이거 53쪽까지 풀어야 된다. 그래서 50쪽, 51쪽, 52쪽, 53쪽까지 해서 금요일까지 다 풀어놔야 돼. 그리고 앞에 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잠깐만 페이지 보면은 43쪽 다 풀었는지 모르겠는데 43쪽부터 해갖고 풀고 채점까지 다 해놓으세요. 모르는 것만 질문 받을 거니까는 집에서 놀지 말고 이거 다 풀어야 돼. 풀 양이 많으니까는 한 번에 할 생각하지 말고 나눠서 조금씩 분배해가지고 금요일까지 다 풀도록 해. 금요일날 다시 설명할게요. 자, 여기까지 할게.